안녕하세요. HJ중공업 주주분들 타신의 신선생입니다. 자, HJ중공업은 예전에 한진중공업이었습니다. 그래서 제가 조금 발음하기가 힘들어서 한진중공업이라고 표현할 테니까요. 조금 양해해 주셨으면 좋겠고요. 어, 지금 한진중공업 자체가 어제까지 지금 시원하게 상승의 흐름이 나오다가 어, 지금 투자 주의가 뜨면서 어, 소폭적으로 조정의 흐름이 좀 만들어지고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 주주분들께서도 이걸 지금 얼마에 매도를 해도 괜찮은지, 그리고 매수를 한다라고 하면 얼마에서 매수를 하시면 좋은지를 오늘 영상에서 좀 자세하게 설명해 드릴 테니까요. 오늘 영상 조금만 한번 집중을 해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주주분들, 주식은요 그냥 단순하게 한진중공업이 지금 왜 올라가고 있어요? 맞습니다. 조선에 대한 이슈가 나왔기 때문에 조선 관련주들이 움직이면서 지금 한진중공업이 대장 역할을 해버렸습니다. 그런데 더 단순하게는요, 항상 주식은 가격이라는 게 상승을 하기 위해서는 거래량이라는 게 들어와 주어야 합니다. 그래서 거래량이 들어오지 않으면은 가격이 움직일 수가 없습니다. 그래서 실제로 팔월 중순에도 계속 약 십 일 동안에 조정의 흐름이 보였었던 거는 거래량이라는 게 들어오지 않았었기 때문이에요. 그리고 지금은 어때요? 계속해서 또 가격이 올라갈 때 거래량이 시원시원하게 들어왔습니다. 근데 지금 중요한 거는 뭐냐면 지난주 목요일부터 거래량이 어때요? 감소하기 시작을 했습니다. 그러면 거래량이 감소하면 어떤 일이 발생을 하냐라는 건데, 이 주식은 매수와 매도의 싸움입니다. 가격이 올랐다라는 건 매수할 사람들이 많았다라는 뜻이에요. 근데 매수를 했으면 이 사람들이 다 뭐가 돼요? 물량을 팔겠죠. 매도할 준비를 할 거란 말이에요. 근데 지금 여기 네모칸에서 매수하셨던 분들 입장에서는 사실 지금 특별한 수익권으로 넘어가지 못했어요. 그러면 뭐가 쌓이겠어요? 매물이라는 게 쌓입니다. 그래서 저는 이 매물을 활용을 해가지고 우리 주주분들한테 이 매수와 매도에 대한 타점들을 알려드리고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 주주분들이 제 영상에 좋아요 버튼을 딱 한 번씩만 눌러주시면 제가 확실한 매매 전략들 다 알려드릴 테니까 어, 좋아요 버튼 꼭 한 번씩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제가 먼저 한진중공업을 우리 주주분들한테 구월 초에 촬영했었던 영상 이만 팔백 원일 때 뭐라고 했었는지를 잠깐 보여드릴게요. 뭐라고 했었냐면, 그래서 저는 만약에 우리 주주분들이 아직까지 매수를 못하셨다라고 하시면은 저는 내일 한번 이만 원의 구간을 노려보자 라고 제가 분명히 얘기를 드렸어요. 근데 어떻게 됐었냐면 실제로 육십 분봉상으로 가서 이만 원의 구간까지 충분히 눌림에 대해서 조정을 받았다가 상승을 한 거를 우리는 확인할 수 있습니다. 그러니까 한마디로 주식은요, 요 매물만 활용을 잘 하시면 매수와 매도에 대한 타점 잡는 거 전혀 어렵지 않아요. 그래서 잘 보세요. 매물을 키겠습니다. 여기 지금 잠깐 확대를 어 잠깐만 여기까지만 확대를 하겠습니다. 지금 잘 보시면은 여기 화면에서 가장 두꺼운 매물대 보이시죠? 만 삼천 원과 만 사천 원의 구간이었어요. 한마디로 팔월 이십팔일 날에 거래량이 들어옴으로써 중요한 매물대의 구간을 딱 돌파가 나오니까 여기에 노란색 화살표 떠 있는 거 보이시죠? 이 노란색 화살표는요, 매수에 대한 타점을 의미합니다. 여기에 그래서 매수 타점이 표시가 되어 있죠. 팔천백오십 원에. 그리고 평상시에는 아무것도 안 뜹니다. 왜? 화살표가 없기 때문에 아무런 가격이 포착이 안 돼요. 한마디로 중요한 매물대 구간을 돌파할 때 거래량이 실렸기 때문에 결국은 이런 지금 폭발적인 상승 흐름이 나왔는데, 지금은 어때요? 우리 주주분들 현재 화면에서 가장 두꺼운 매물이 지금 하나, 그 다음에 밑에 자리 잡고 있습니다. 제가 지금 우리 주주분들하고 공략을 하려고 하는 건 아직까지는 지금 파란색 화살표가 뜨진 않았어요. 지금은 분명히 급등의 흐름이 만들어졌기 때문에 우리가 최대한 고가권에서 매도를 하셔야 됩니다. 그래서 이 파란색의 화살표가 뜨면은 바로 매도를 하셔야 된다는 걸 절대로 까먹으시면 안 됩니다. 그리고 그 다음에 전략은 뭐냐? 지금 현재도 거래량이 죽어가고 있기 때문에 살짝 눌림에 대해서 조정이 나올 수 있어요. 그래서 파란색 화살표가 뜨게 되면 우리는 매도를 준비를 했다가 눌렸을 때 또 한 번 매수 가격을 잡을 겁니다. 그래서 지금까지 한진중공업이 잘 보시면은 어떻게 올랐어요? 오르락 내리락 오르락 내리락 파동을 그리면서 가고 있습니다. 그래서 저는 이 마지막에 나오는 일 차 파동, 이 차 파동인데 지금 마지막 삼 차 파동이 남았거든요. 요 삼 차 파동을 최대한 우리 구독자분들하고 마지막까지 공략을 하는 게 목표입니다. 그런데 지금 여기에서 거래량이 죽어버리면 이런 식으로 팔월 중순에 나왔었던 흐름처럼 조정의 흐름이 나올 게 뻔히 보인단 말이에요. 그래서 우리 구독자분들하고는 이미 물량을 싸게 하나 잡아놨기 때문에 어, 최대한으로 먼저 비싸게 매도를 하는 게 저의 목표입니다. 그래서 제가 파란색 화살표가 뜨면은 이런 식으로 매도 타점이 표시가 된다라고 분명히 말씀을 드렸죠. 그래서 제가 이 화살표가 뜨게 되면은 매도하시라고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한진중공업 주주분들이 방식은 간단해요. 제 영상의 구독자가 되어주시면 됩니다. 그래서 구독 버튼을 꼭 눌러주시고요. 말씀을 주세요. 공일공 사사오구 육이칠구입니다. 말을 안 하시면 제가 확인할 길이 없어요. 그래서 구독을 하셨다라고 두 글자 문자 한 통만 남겨주시면은 우리 HJ중공업, 우리 한진중공업 구독자분들한테 제가 이 파란색 화살표가 떴을 때 매도합시다 라고 알려드릴 거고, 또다시 눌렸을 때는 한 번 더 매수 타점 잡을 겁니다. 그래서 이 뒤에 나오는 마지막 상승 파동까지 우리가 좀 시원시원하게 공략을 하자라고 말씀을 좀 드립니다. 여기까지 이해되셨습니까? 그래서 지금 현재 한진중공업에서 가장 중요한 가격은 요 삼만 원의 가격이 될 겁니다. 그래서 그 전에 우리 구독자분들하고 이 노란색과 파란색의 화살표를 가지고 어떻게 매매를 하고 있었는지 한번 보여드릴게요. 그리고 나서 한진중공업 최종 요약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 우리 주주분들한테도 제가 매수에 대한 타점들과 매도에 대한 타점들을 어떤 식으로 좀 잡아가면 좋은지를 한번 설명을 드릴게요. 자, 우리기술이라는 종목을 한번 보세요. 이번에도 이천오백 원의 가격대를 시점으로 지금 시원시원하게 가격이 상승을 하면서 오천백육십 원까지도 올라간 모습이에요. 그죠? 근데 우리 주주분들 방금 전에 제가 설명을 드렸었던 것처럼 항상 주식은 거래량이 터져야 되는 가격대가 정해져 있다라고 계속 말씀을 드렸었죠. 자, 이 가격을 잡는 건 매물대를 활용을 하시면 된다라고 저는 말씀을 드리는 거고, 그리고 이렇게 확대를 해서 보시면은 항상 거래량이 터진 흔적을 따라서 매물이라는 게 만들어지더라는 겁니다. 그래서 그 매물의 벽을 돌파할 때 거래량이 들어올 수밖에 없어요. 그러면 우리 주주분들께서 이렇게 우리 기술처럼 급등할 수 있는 종목들을 잡아내는 방법은 뭘까요? 자, 바로 매물대 라인에서 주가를 모아가면 된다라는 얘기를 저는 하는 거고요. 그리고 여기에 노란색 화살표와 파란색 화살표가 떠 있는 거 보이실 거예요. 결국은 매수에 대한 타점과 매도에 대한 타점이 떠 있다라는 걸 제가 알려드리고 싶은데, 제가 실제로 우리 주주분들한테도 이천사백십 원일 때 우리 주주분들한테 뭐라고 제가 말씀을 드려요? 폭등 시나리오 완성했다. 이 가격 돌파할 때 폭등한다라고 말씀을 드렸죠. 그래서 제가 주주분들한테도 말씀을 드리는 건 우리 기술은 결국은 이천오백 원의 가격대를 돌파를 하면서 시원한 상승의 흐름이 만들어질 거기 때문에 분명히 말씀을 드렸고, 날짜를 보여드릴게요. 정확하게 유월 구일 날에 올려드렸었던 영상이었습니다. 그래서 우리 주주분들도 제가 말씀드린 대로 정말 이천오백 원의 가격대를 돌파를 하기 시작을 하면서, 참고로 유월 구일 날 날짜는 바로 요 날짜입니다. 제가 말씀드린 대로 어때요? 매물대를 돌파하는 흐름이 나오기 시작을 했었어요. 그러면서 정말 폭발적인 상승의 흐름이 만들어졌었다라는 부분입니다. 그래서 제가 주주분들한테도 이런 식으로 노란색과 파란색의 화살표가 떴을 때는 매수에 대한 타점과 매도에 대한 타점들을 알려드리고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 주주분들께서도 까먹지 마시고요. 공일공 사사오구 육이칠구입니다. 이거 전화번호 딱 저장을 해주시고 구독이라고만 딱 두 글자 문자 한 통을 남기시면 이렇게 매수와 매도에 대한 타점들을 다 알려드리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주주분들께서도 한번 생각을 해보세요. 시원시원하게 가격은 올라가는데 매번 다 급등 나올 때만 매도를 해버리시면 그 뒤에 있는 파동들은 어떻게 할 거냐라는 부분입니다. 자, 여기까지 이해되셨습니까? 자, 그러면 로보티즈도 마찬가지예요. 자, 이번에 공략을 했었던 로보티즈도 잘 한번 보시면은 이렇게 노란색의 화살표가 뜨면서 파란색의 바로 매도 타점이 떠 있는 거 보이실 겁니다. 정말 신기하게 눌림 조정을 주죠. 이번에도 언제예요? 유월 이십일 날에 노란색으로 매수에 대한 화살표가 뜨더니 바로 시원시원하게 급등의 흐름이 나오고 바로 파란색의 화살표가 뜨면서 눌림 조정을 주고 있다라는 부분이죠.
자, 이거 역시 마찬가지예요. 똑같은 관점으로 매물대 차트를 켜고 그리고 요 매물대 라인에서 주가가 머물고 있는 거 확인이 되시죠? 요 화살표 구간에서는 우리 주주 여러분들이 물량을 모아가시는 구간이다라고 제가 말씀을 드리는 거예요. 결국 노란색의 화살표가 뜨면서 결국 급등의 흐름을 만들어내고 있죠. 그러면 우리는 요 매물대 가격을 돌파할 때만 집중하면 되는 거네요. 맞습니까? 자, 그래서 로보티즈도 마찬가지로 제가 뭐라고 말씀을 드렸냐, 육만 삼천백 원일 때 촬영했었던 영상입니다. 자, 그러면 뭐가 만들어져요? 매물대가. 그래서 결국 로보티즈는 육만 사천 원의 구간을 돌파를 하면서 거래량이 발생할 수밖에 없다라고 분명히 말씀을 드렸죠. 이건 언제 촬영한 거예요? 유월 이십일 날에 우리 주주분들 미리미리 수익 가져가시라고 다 미리 촬영을 했었어요. 자, 그래서 요 날짜에만 우리 주주분들이 매수를 하셨으면 바로 그 다음날에 빠르게 수익을 가져가실 수밖에 없더라는 겁니다. 그리고 매도는 어떻게 해요? 파란색의 화살표가 뜨면 결국은 우리 주주분들은 매도할 준비를 하시면 된다라는 거예요. 제가 주주분들을 위해 가지고 이렇게 매수와 매도에 대한 화살표들을 일부러 이렇게 만들어 놨습니다. 그래서 이런 화살표 지표들 다 우리 주주분들한테 무료로 다 알려드리고 있어요. 그래서 같이 저하고 매매하시면 됩니다. 우리 주주분들 또한 공일공 사사오구 육이칠구입니다. 그래서 구독이라고 두 글자 문자 한 통을 남겨주시면 제가 또 이 노란색과 파란색의 신호로 우리 주주분들한테 다 알려드리고 있습니다. 그래서 구독이라고 두 글자만 문자를 남겨주시면 돼요. 뭐 이런 거 화살표 우리 주주분들 매수 매도 항상 어렵다라고 하시잖아요. 보세요. 노란색과 파란색의 화살표만 잘 뜨는 거 포착만 하셔도 우리 주주분들이 수익 가져가시고 매수 매도 하시는 거 전혀 어렵지 않으실 거다라는 부분입니다. 여기까지도 이해되시죠? 자, 그러면 주주분들 대형 종목이라고 다를까요? 이번에 카카오 정말로 대박이 났었던 종목 중에 하나죠. 우리 구독자분들하고도 이거 카카오 사만 원 구간에서 공략을 해가지고 약 팔십 퍼센트 이상의 수익이 나왔었던 종목 중에 하나입니다. 근데 잘 한번 보세요. 제가 이것도 우리 주주분들한테 뭐라고 말씀을 드렸었냐? 자, 결국 삼만 구천 원 자리에서 거래량이 들어오기 시작을 하면은 바로 얘는 올라가지 않겠습니까? 기본적인 거다라고 분명히 말씀을 드렸었죠. 자, 그리고 나서 제가 제목을 뭐라고 달았어요? 우리 주주분들한테 돌파 확률 구십구 퍼센트다. 이것만 확인하면 된다라고 했었고요. 그리고 실제로 우리 주주분들한테 제가 똑같이 매물대 차트를 켜고 우리 주주분들한테 요 삼만 구천 원 자리를 보여드릴게요. 어떻습니까? 정말 정확하게 삼만 구천 원의 자리에서 거래량이 들어오기 시작을 하더니, 그리고 똑같이 화살표가 떴네요. 노란색 화살표가. 이게 뭐라고요? 매수에 대한 타점이라고요. 매수에 대한 타점이 결국은 중요한 매물대 구간을 돌파를 하면서 시원시원하게 상승의 흐름을 만들고 있어요. 그리고 중간에 파란색의 화살표가 뜨고 그러면 매도를 하시는 거예요. 그 다음에 노란색의 화살표가 뜨면 또 우리 주주분들은 공략을 들어가시는 겁니다. 이렇게요. 결국은 우리 주주분들 매수 매도에 대한 타이밍 정말로 쉽다라는 걸 저는 알려드리고 싶었던 거예요.
자, 이번에도 결국 파랑색의 화살표가 뜨면서 하나의 파동이 마무리가 되고 있는 모습, 우리는 두 눈으로 확인이 가능하다라는 겁니다. 저는 그래서 이런 부분들을 우리 주주분들한테 매물대 쓰는 거 귀찮다, 잘 모르겠다, 그러면 요 노란색과 파랑색의 화살표가 뜰 때 우리 주주분들한테 다 알려드릴 거예요. 그래서 신호를 설정하는 것도 어렵다, 그냥 매수 매도 타점만 알려달라. 아니, 다 알려드리고 있습니다, 주주 여러분들. 그러니까요, 공일공 사사오구 육이칠구입니다. 자, 어차피 무료예요. 그러니까 이런 부분들은 매수 매도 타점 다 확실하게, 그래서 구독이라고 두 글자 문자 한 통을 남겨주시면 제가 우리 주주분들한테 대형 종목도 똑같이 말씀을 드릴 거예요. 그러니까 우리 주주분들께서 꼭 가져가셨으면 좋겠는 건, 이 주식은 거래량이 터져야 되는 가격이라는 게 정해져 있고, 그 가격을 활용을 해서 우리 주주분들이 매수에 대한 타점들 그리고 매도에 대한 타점들만 잡아가시라고 저는 말씀을 드리고 싶은 거예요. 시장이 좋든 나쁘든 급등이 하는 종목들은 계속해서 나올 수밖에 없다라는 부분이에요. 무슨 말씀인지 이해되셨죠? 그러니까 주주분들 제 영상에 꼭 구독 버튼 꼭 하나 눌러주시고요. 그리고 나서 저한테 구독이라고 두 글자 문자 한 통만 남겨주세요. 그러면 제가 이 노란색과 파란색의 화살표가 뜨는 걸 확인을 하면서 주주분들한테 신호도 알려드릴 거고요. 그리고 종목도 관심 종목들도 별도로 또 알려드릴 겁니다. 그러니까 주주분들은 매매 정말 편하게 좀 해보셨으면 좋겠어요. 아시겠죠? 자, 그러면 제가 또 원래 설명하던 종목으로 이어가겠습니다. 자, 그러면 한진중공업 주봉상으로 와서 최종 요약을 할게요. 주주분들 여기 내용 정말 중요합니다. 항상 주식은 가격이라는 게 상승이 나오면 거래량이라는 게 들어오고, 거래량이 들어오기 때문에 매물이 만들어진다고 했죠. 그래서 그 매물의 벽을 돌파할 때 거래량이 실립니다. 안 실리면 여기 앞에서처럼 돌파를 못해요. 돌파를 못해. 그래서 요 매물대 라인을 돌파하기 위해선 거래량이 필요한 겁니다. 그래서 칠월부터 폭발적인 상승 흐름이 나왔었던 거고, 현재도 구월 초에 지난주죠. 너무나 많은 거래량이 들어왔습니다. 그래서 지금 매물이 이렇게 이만 오천 원과 여기 이만 팔천 원 사이에 제가 설정이 되어 있다라고 말씀을 드렸었던 거예요. 한마디로 요 매물을 지금 돌파하려면 거래량이 터져야 되는데, 아까도 제가 뭐라고 했어요? 거래량이 지금 죽어가고 있다라고 말씀을 드렸죠. 이렇게 돼버리면 한진중공업이 위로 쭉쭉쭉 못 치고 간단 말이에요. 그래서 이번 주에 이 한진중공업의 흐름이 너무나 중요하다. 그래서 한진중공업을 미, 미리 매수하셨던 분들은 최대한 고점 구간에서 매도하실 수 있도록 조금만 이번 주를 집중을 한번 해주세요. 그래야지 우리 주주분들이 여기에서 또 살짝 눌렸을 때 또 싸게 잡을 수 있는 기회까지 있습니다. 아시겠죠? 저는 지금 그거를 우리 구독자분들하고 매매하려고 하는 거니까 까먹지 마시고요. 공일공 사사오구 육이칠구입니다. 제 전화번호니까 저장 딱 해주시고 구독 이렇게 두 글자만 문자를 남겨주시면은 우리 구독자분들한테 같이 또 챙겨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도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하고요. 저는 지금까지 타신의 신선생이었습니다.